스리랑카가 일본이 지원하는 도시 교통정비 계획을 철회하면서 일본 사회가 충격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은 N차관을 통해 1,600억 엔 규모의 도시교통체계를 지원하고 16개 역을 설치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더딘 진척에 스리랑카 대통령이 중지를 선언한 것입니다. 이렇게 중단이 됐다는 소식은 일본 국제뉴스 1위를 차지하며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 네티즌은 일본 자신의 재정도 엉망인데 해외에 도움을 줄 처지냐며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본 뉴스에는 국가가 추진하는 철도 수출의 비참한 실태가 보도돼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철도 차량을 수출할 만한 능력도 되지 않는데 미얀마의 N차관으로 철도 정비 사업을 추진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해외 업체만 성과를 올리고 있다고 성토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한국 등이 미얀마에서 잘 나가고 있는 것을 부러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본 일본인들은 수출뿐 아니라 내수에서도 신차 하나 만드는데 몇 년이나 걸린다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한국 다원시스가 미얀마의 객차 100량 공급 계약을 따냈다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작년 11월 서울교통공사도 미얀마와 철도사업 협력각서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미얀마는 참고로 아세안 국가 가운데 가장 긴 약 8,000km 철도 노선을 보유한 나라입니다. 사실 일본은 원조라는 이름으로 한국에도 얄팍한 술수를 쓴 적이 있습니다. 1971년 일본에서 8천만 달러를 빌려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지하철 사업을 착공한 바 있습니다. 4% 금리에 일본 기업들이 만든 객차와 부품만을 사용해야 한다는 조건이었고, 수주한 곳도 전범기업인 미쓰비시와 마루베니 등의 합작사였습니다. 그런데 어이없는 것은 186량의 객차를 납품하면서 도쿄 지하철 납품가보다 2배 가까운 폭리를 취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에는 한 객차당 6,500만 엔으로 책정했지만 도쿄 지하철은 3,500만 엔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욕심은 최근 도요타 사례에서도 나타나고 있는데 작년 한국에서 번 돈 219억 원을 1원 하나 안 남기고 모두 일본 본사로 송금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사실 개발도상국에 막대한 자금을 뿌려 자국 기업 수주를 뒷받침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한 해에만 14조 원을 뿌리며 철도를 비롯해 인프라 수주에 공을 들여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한국의 수주 현황만 급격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국가철도공단은 2005년 중국 수투성 감리 수주를 시작으로 21개국의 70여 개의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수주 금액만 4,815억 원에 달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난 18일에는 현대건설이 필리핀 교통부가 발주한 약 6,700억 원의 남북철도 공사를 수주한 것으로도 나타났습니다. 현대건설 측은 축적된 철도공사 기술을 바탕으로 완성도 높은 인프라 시설을 구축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현대건설 등 한국 기업은 올해 파나마에 첫 진출해 3조 3천억 원 규모의 도시철도 공사를 수주하는 쾌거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공사 기간은 착공일로부터 54개월로 파나마에서 추진된 인프라 건설 사업 중 최대 규모입니다. 특히 지난해 11월 공개된 입찰평가 결과를 보면 기술, 상업, 금융 등 전 부분에서 글로벌 경쟁사를 제치고 1위를 했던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번 사업이 일본 국제협력기구가 장기차관으로 제공하는 공사임에도 한국 업체가 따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림산업도 올 2월 일본 건설사를 물리치고 1680억 규모의 싱가포르 도시철도를 수주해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대림산업은 이번 수주를 위해 일본 업체와 1년간 입찰 경쟁을 벌였으며 안전과 기술력에서 압도해 최종 시공사로 선정됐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현대로템은 싱가포르 교통청과 전동차 186량 납품 계약을 3,500억 원에 수주하는 쾌거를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번 사업은 캐나다, 프랑스, 일본 등을 제치고 따내 의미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1977년 사업을 시작 후 철도사업 불모지였던 한국에서 단기간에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갖춰 아시아와 중동, 유럽, 아프리카, 미주 등 전 세계 37개국에 진출해 국부 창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작년 6월 폴란드의 3,300억 원 규모의 트램을 낙찰받는 쾌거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수주행진은 납기일을 잘 지킨다는 신뢰에서도 비롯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포스코 건설이 모잠비크 북부의 중심도시를 잇는 70km의 도로를 개통했는데 현지의 열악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30개월의 공사기간을 지켜 현지에서 찬사를 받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장 소장을 포함해 모든 직원들이 여러 차례 말라리아에 걸리는 등 어려움을 겪었지만 책임감과 사명감으로 준공을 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현재 때 아닌 도장과 팩스를 없애겠다며 한바탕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고노다로가 행정개혁상이 되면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것인데 고이즈미 환경상까지 거들며 가장 시급한 문제로 부각되는 상황입니다. 돈 빌려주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너무나도 후진적인 일본의 현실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한국은 멈춰버린 일본을 확실히 압도해 세계 인프라 시장을